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칠일 화요일 울산시정뉴스입니다. 울산시는 우리 지역의 청년 문제와 정책에 관심 있는 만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 대표를 모집합니다. 울산 청년 네트워크 제이 기 회원을 오월 이십일까지 모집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울산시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만들기 위해 에퀴노르사와 엠오유를 체결했는데요. 에퀴노르사는 노르웨이 국영의 석유 가스회사로 세계 최초의 상업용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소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울산시가 에퀴노르사와 울산 앞바다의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 조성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협약서에 따르면 에퀴노르사는 현지 생산 기술 이전과 인력 양성으로 일자리 창출에 협력하며 울산시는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운영하고 유지보수하는 것에 대해 시 차원의 협조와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부유식 해상풍력 전문 기업인 노르웨이 에퀴노르사와의 업무 협약은 울산 앞바다 부유식 풍력 발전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더욱 높여줄 것으로 확신합니다.
우리 지역에 국방벤처센터가 설립되고 방위산업 인프라가 강화되면 이를 토대로 방산 중소벤처기업을 지원해 울산 지역 일자리 창출 효과가 생길 것입니다. 경제 활성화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 울산시는 지속적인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울산시가 국방기술품질원과 울산 국방벤처센터 설립 운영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앞으로 울산 국방벤처센터를 통해 유망 중소벤처기업을 유치하고 육성 지원해 방위산업에 진출할 수 있도록 상호 협력합니다. 남목배수지와 옥동배수지 준공으로 앞으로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보다 안정적으로 수돗물이 공급될 예정인데요. 배수지 신설사업 준공식이 남목배수지 현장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삼 일 울산시 상수도사업본부가 남목과 옥동배수지 신설사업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사업은 정수장에서 가정으로 공급되는 직접 급수구역을 간접 급수구역으로 전환하여 수압에 관계없이 보다 안정적으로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상수도 사업본부 관계자는 남목과 옥동배수지 신설로 고지대 수압 불량을 해소하고 보다 안정적인 수돗물 공급 체계를 갖추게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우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이천십구 울산 글로벌 페스티벌에서 외국인 친구와 함께 어울리고 체험하는 기회가 오월 십일일과 십이일 양일간 펼쳐집니다. 이탈리아의 역사 깊은 도시 볼로냐에서 열리는 어린이 도서박람회가 현대예술관 미술관을 찾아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열리는 태화루 누각 상설 공연 풍류극장에서 아름다움과 신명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